네이버에서 전화번호 안 깔려 있었나 보네.
야, 늙어가면서 미워지냐, 이뻐지냐?
예. 전화번호
응?
어?
누가 옆에
공삼일
서방?
사람이 미워지지.
어?
구사이 삼공팔팔.
아유, 미워지는 게 아니고 그냥 미워. 그냥 어쩌다가는 짠한데 어쩌다가는 진짜 진짜 로또야.
없다네. 구사이 삼공팔팔.
더럽게 안 맞아?
아, 더럽게 안 맞아.
원래 남자하고 여자하고 맞질 않아서 같이 살면 안 되는 종족이 만나서 사는 거래.
우리, 우리는 딸들이 많아서 하는 얘기야.
음.
웬 떡이야?
맛있지? 맛있지?
웬 떡이야?
맛있지?
예, 쓰기도 전에 맛이.
어? 맛있지?
맛있다고 해 그냥.
아, 맛있지?
응, 맛있어.
안 갈 것 같아 말할 때까지.
보기만 해도 맛있다.
맛있어.
막내지 니가?
어.
내가 막내가 하고 있구나. 아우, 눈 속에 들어갈 뻔했네.
막내가 앞에 있어.
그러니까 아주 그냥 눈 튀어나올 뻔했네.
응.
아, 뛰어, 뛰어, 뛰어.
어, 엄마 놀래.
왜 이래 내 눈은.
어?
내 눈은 왜 이러는 거야?
뭐?
왜 이렇게 눈이 튀어나오려고 그래?
난 너 스르러 온 줄 알았어.
쓸어줘? 썰어?
아니, 아니.
내가 썰게.
우리 엄마 오늘 좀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 <laughs> 엄마의 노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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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좀 좋아지는데?
내 거 먹었어? 내 거 먹었어?
어, 나 약 병원 가려다 안 갔거든.
뭐야. 이거 시원해 보인다. 엄마 좀 줘, 이거.
알았어.
네, 막, 막 보시죠, 근데.
양말 줘봐.
아니야, 한 입만, 한 입만.
이거 잘하는 집인데?
엄마 먼저 맘 먹고. 왜?
너 내 색깔이 진하다.
우리 다 일반 먹는다고 했어.
네.
왜? 아! 아, 이거밖에 없었어.
쌌다. 쌌다. 쌌다.
엄마 가져가는 거야?
그럼.
얌 시려워.
얌체는 얘 지가 내가 지가 준 거지 내가 줬어.
<laughs> 없어, 없어.
아유, 왜 깜짝이야.
아유.
아유, 네가 네가 챙겨 놓으려고 했구나.
뽀뽀한다 뽀뽀. 가만히 있어, 뽀뽀 확 해.
어.
사람한테 뽀뽀 확.
어. 내면서 바로 가지.
청단도 깨졌잖아.
어, 깨졌어. 엄마 해.
이제 다 없어.
아, 그럼 뭐라도 내줘.
응.
뒤집어서 나올 수도 있지.
아유, 여기 있구나.
엄마도 껍데기야. 전부 없어, 그거.
어, 그거 했다.
어.
약했다.
초약했네, 초약.
엄마 초약이야?
도로 줬다.
어, 초약.
초약하고.
엄마 초약?
응.
비약도 했어?
비약도 하지, 비약도 하고.
어, 비약도 하고.
안 해! <laughs> 파토야!
<laughs>
그러면 엄마 뭐 했다고? 비약 이십. 그 다음에 초약?
음, 초약.
초약 이십.
응.
그럼 한 거 없지 이제? 없어?
엄마 이제 계산해봐.
아니.
괜히 돈 내기. <laughs>
엄마 계산해봐.
엄마 몇 점이야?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팔십, 백, 백이십, 백, 백이십, 사십, 백육십.
응. 백육십.
백육십. 엄마 저기 초, 초야. 어.
아, 백, 백육십, 백칠십이구나.
백. 백칠십. 오.
또 이게 또 이기셨나?
엄마 또 백칠십, 나는 이, 삼, 사, 오, 육, 칠십 점.
어.
<laughs> 엄마 뭐야? 하지 마. 어디서 이것만 했어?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계속 엄마가 이기네.
아니, 이게 뭐, 에, 에, 이, 해금 누가 뭐 내가 하면 또 했나?
엄마가 계속 이겨 왜? 잠깐만.
지가 해갔지.
아니야. 엄마 잘못 섞어서 그래. 내가 할 거야.
아니면 가지고 있지 뭐.
아니야.
<laughs>
그렇게 나를 이겨야겠어? <laughs> 엄마 내가 아까 엄마한테 얼마 줬어야 돼? 내가 엄마한테 얼마 줘야 되잖아.
응.
얼마였지?
글쎄, 잊어버렸네.
그럼 없는 거야. <laughs>
<laughs> 웃긴다, 웃겨. 그래서 좀 웃어보자.
그렇지. 그렇지. 돈 못 받아도 웃기지.
어.
<laughs>
<laughs> 우린 치매, 치매 예방, 예방으로 하지 무슨 돈 얘기로다가 하는 건 아니야.
응. 응. 응.
둘, 넷, 여섯, 여덟, 열.
아, 돈 내기 하는 게 아니야. 치매 예방을 하는 거지.
언니가 자꾸 할게?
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이렇게.
밑에서 끌어올려야지. 밑에서 우르르.
이렇게 밑에요? 예.
언니 키친타월 좀 줘봐.
엄마는 좀 이따가 배추 속 넣을 때 같이 넣어. 엄마 안 시킨다고 지금 서운해.
어?
엄마 이거 하고 싶어?
응. 응.
응?
이거 하고 싶어서 그래?
하고 싶어, 하지만 그 여럿이 할 때 얼른 해야지.
근데 저거는 여럿이 아니야.
이거는 조금 힘들어.
예.
어?
이거 무거워서 힘드니까 이거 배추에 넣을 때 해줘.
예, 이거는 좀 노동 강도가 좀 있어요. 예.
그냥 속하고 배추 이렇게 무친 거.
응?
나 부사 먹어.
어?
나 먹어.
그러니까 청양고추 쓸어줘?
어. 뭐든지 맛있게 해줘.
이게 배추가 되면은 좀 싱겁긴 하겠다. 배추가 살아있네.
응. 살아있네.
엄마 예쁘게 잘만 해.
엄마 잘 말어.
네, 난
어?
엄마 안 힘들어?
엄마 그만해.
왜?
엄마 그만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힘들어.
몸살나, 몸살나, 엄마.
좀 이따 힘들어져.
예.
엄마 이제 좀 쉬어.
엄마 내일 아파. 하지 마.
너 이제 팔 아프다고 또 누가 팼다고 그러지 말고.
뭐, 뭐 했, 했다고, 뭐 했다고.
예.
응?
뭐 하긴 많이 했어, 엄마.
지금은 몰라요.
나도 힘든데 지금 허리
예.
그러니까.
아픈데. 나도 허리 아프다.
지금은 이 같은 자세에 있으면 삼십 분만 있어도 지나가요.
가서 엄마 저 소파에 가서 좀 하고.
엄마 내가 좀
아니, 뭐 했다고 좀 남지도
저거 우리 거 아니야?
이건가?
아니 엄마 힘들어.
않았는데, 뭐.
나도 힘들어.
이거지?
엄마 어 그것까지만 하고 일어나.
여기까지 하셔야 돼. 더 그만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실 거예요?
왜? 아, 요거 채워야지.
안 힘들어?
뭐가 힘들어, 뭐 했다고.
안 힘들어? 더 할 거야?
그래.
근데 많이 주물러드려야지.
저게 끝이라고?
확고해.
알았어, 제가
아, 이거 끝이야.
많이 주물러드려야지.
안 힘들어?
사람이 일해서 다 안 아파, 안 힘든 사람들이
천천히 하자.
그러니까
어딨어.
잘 맛있다.
그만해.
됐어.
우리가 하면 되는데. 야, 아빠만 이제 죽었다.
왜?
<laughs> 또 아빠가 팬 거지.
응?
아우, 왜 이렇게 아프냐.
봐.
이놈 인간이 또 팼구만.
일을 하면은 일이, 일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 하는데 뭐 이렇게 힘들어해서 그래.
그냥 당연한 거야?
일이야. 안 힘든 일이 어딨어.
어.
내가 요거 물어. 엄마, 엄마.
그대로 엄마, 얘가 발, 무식할 거야. 발, 발 디뎌.
하나, 둘,
발 디뎌.
네.
하나, 둘, 셋.
셋. 어, 천천히 천천히 일어나.
아이고,
이게 허리 아프다 보니까.
아이고, 이제 엄마 박살 난다. 딱이네.
한 잔 따라줘?
이제 딴 사람이 됐어.
그냥 안 해도 되잖아. 이 보쌈하고 소주 딱인데.
나는 안 필요해.
안 줬어?
아.
음료수? 태균이 음료수?
네, 괜찮아요.
괜찮아?
잘 먹었네.
참기름인데 되게 괜찮다.